전라남도 광주시에서는 큰 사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짓고 있던 아파트 외벽이 무너져서 많은 인명피해가 났던 그런 사고이죠. 보도에 따르면 이 사고 직전에 아파트 39층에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 있었다 그럽니다. 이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콘크리트를 부어가지고 바닥이라든지 벽면을 만드는 이런 작업을 타설 작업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타설 작업을 하던 도중에 아래층에서부터 몇 개 층이 저렇게 보는 대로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저렇게 한 층, 두 층이 아니고 밑에 층에서부터 몇 개 층이 와르르 무너졌다고 하는 거는 밑에 층의 콘크리트가 채 굳어지기 전에 위에 층을 만들었다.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층을 만들 때는 밑에 층의 콘크리트가 잘 굳도록 충분한 시간을 줬다가 다 굳은 다음에 위에 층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도 그러지 않은 것 같다. 아파트 시간 단축을 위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하나는 그 콘크리트를 붓기 전에 들어갈 철근, 그 콘크리트 속에 들어갈 철근을 다 넣지 않고 또 적당히 이렇게 빼먹고 한 건 아닌가, 이렇게 지금 조사 중에 있다고 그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조사는 해봐야 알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여러분, 왜 이런 사고가 난 겁니까? 그거는 지켜야 될 기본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그런 거죠. 건물을 짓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기본이 중요한 거잖아요. 기초, 그 기초가 중요한 것이죠. 그 기본과 기초를 제대로 지킬 때, 만들 때 이런 무너지는 사고가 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기초가 확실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 신앙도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조사에 의하면 코로나 이후로 한국교회 성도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다 그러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면 코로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 문제도 아닌 거예요. 코로나 할아버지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게 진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할아버지가 와도 믿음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코로나뿐만 아니고 우리가 죽는 상황에 맞닥뜨린다 하더라도 절대로 믿음은 잃어버릴 수가 없고 포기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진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떠한 유혹과 어떠한 환난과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그런 견고한 믿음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쨌든 이 믿음 기초가 중요한데, 기초가 확실해야 되는데 우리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그 기초가 어떤 것일까요? 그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믿음의 기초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다른 종교하고 달라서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 기독교는 완전히 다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다른 종교는 그 종교를 창시한 창시자나 교주가 사라져도 그 종교는 그대로 존재하는 종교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불교도 그렇고 유교도 그렇고요. 불교에서 석가모니 제거해도 불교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불교는 석가모니를 믿는 종교가 아니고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따라서 자기가 수련하고 도를 닦아서 깨우치고 자기 스스로가 부처가 되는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석가모니 없어져도 불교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유교도 마찬가지예요. 공자를 믿는 종교가 아니거든요. 공자가 가르친 사상이나 윤리를 따르는 종교가 유교지요. 이슬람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슬람교를 창시한 모하메트 사라져도 이슬람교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왜요? 이슬람교는 모하메트 믿는 종교가 아니고 알라를 믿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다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예수님 사라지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기 때문에 예수님 빼면 우리 기독교는 시체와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과 우리 교회의 기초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에베소서 2장 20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다시 말하면 사도들의 가르치는 그 가르침, 그 복음의 터 위에 세움을 받았다. 근데 그 터는 누구로부터 시작이 됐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모퉁이 돌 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가장 기초는 누구다? 모퉁이 돌 되시는, 주춧돌 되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 위에 세워져야지 예수님 말고 다른 것에, 무슨 예수님이 주시는 복이라든지 아니면 그저 교회 사람들이 나를 잘해주니까 나온다든지 다른 것에 기초를 두고 신앙생활을 하면 어려움이 올 때 그 믿음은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떠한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내가 정말 믿고자 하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제대로 아는 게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셨을 때 예수님 물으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예, 주님, 사람들이 더러는 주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예수님 물으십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 4대 성인 중에 하나다. 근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누구라고 알고 믿느냐? 이게 중요하다. 그때 베드로가 손을 번쩍 들고 얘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저기 말하는 주는 우리가 말하는 주님 이런 의미가 아니고 헬라어 수라고 하는 단어인데 당신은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구원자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기뻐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다시 말하면 뭐예요? 네가 말한 답이 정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알았다. 네가 제대로 알고 믿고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분명히 알고 믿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우리가 무엇을 근거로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근거로 정말 그렇게 믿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 성도들 중에 거의 많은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고 또 그런 이해와 그런 믿음을 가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혹여라도 아직도 정말로 나는 솔직히 예수님이 왜 구원자인지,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오늘 우리 일부 예배에 우리 자녀들이 다 나왔는데 우리 자녀들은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어도, 뭐 너희에게 천국을 준다, 영생을 준다 말씀하셨어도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그 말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믿습니까? 아무리 많은 좋은 말을 했어도 믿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어야 믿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서 영생하는 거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가 잘 믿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믿어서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구세주로 믿는 그 예수님이 정말 나를 죄와 지옥의 권세 가운데서 구원해 줄 만한 그런 구세주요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게 분명하냐, 나를 정말 구원해 줄 만한 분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주 추운 날 얼음, 그 강에 얼음이 언 그런 강을 건너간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저 강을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는 거는요, 나는 얼마든지 이 강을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어, 믿어라고 하는 믿음 때문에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 저 얼음이 내가 건너가도 깨지지 않을 만한 견고한 얼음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얼음은 0.2cm밖에 안 되는 아주 살얼음인데 내가 믿습니다 한다고 건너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가다 보면 빠져 죽는 거죠. 그러니까 내 믿음 이전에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믿는 대상이 예수님이 정말 나를 구원하실 만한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냐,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덮어놓고 믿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고 믿기를 원하세요. 예. 그래서 당시 사람들에게도 뭐라고 하셨냐면, 뭘 그런 걸 자꾸 따지냐, 그냥 믿으면 돼, 이렇게 안 하시고 내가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증거가 뭐냐? 그것을 예수님은 특별히 요한복음 5장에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의 증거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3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세례 요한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증언한 게 뭐예요? 예수님에 대해 증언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 증언한 게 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면, 내가 진리이기 때문에 나를 제대로 알면 너희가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진리에 대해서 증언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증언했습니까? 제자들과 함께 거닐다가 예수님이 자신 앞에 지나가는 걸 보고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저 사람 저 나사렛 마리아 요셉에게서 태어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 안 했다는 거죠. 뭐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저 앞에 있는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구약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요 구세주라고 증언했다는 거예요. 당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 앞에 나와서 세례를 받으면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증언은 믿을만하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36절 말씀 시작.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그건 바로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증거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죠. 특별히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까지 살려내시는 일들을 하셨죠. 나사로를 살려내시고. 예, 여러분, 그런 많은 기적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런 신적 능력이 없으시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런 기적들을 행하실 수 있느냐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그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쓴 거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미화해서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실제로 많은 기적을 행했다는 얘기를 누구도 증거합니까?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도 증거한다는 거예요. 예전에도 소개했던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있었던 일들을 로마 황제에게 보고하는 보고서, 그 보고서가 미국에 소장돼 있고 도서관에 소장돼 있고 그걸 한글로 번역한 책이 빌라도의 보고서라고 하는 책이라고 그랬죠. 저 책에 보면 빌라도가 로마 황제에게 보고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수라는 청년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으며 또 바다를 잠들게 하고 폭풍을 멈추게 하고 고기를 잡아 그 입에서 은전을 얻어낼 수 있었고, 그리고 그는 어떤 법을 어기거나 다른 사람을 그릇되게 함으로써 비난을 산 적은 없었습니다. 이게 누가 쓴 글이라고요? 빌라도가 쓴 글이라고요.
여러분, 빌라도가 로마 황제에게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목 달아나는 거죠. 근데 빌라도가 얘기했던 것이 뭐와 똑같아요? 성경에 있는 내용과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그냥 제자들이 예수님 미워하려고 적어놓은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도 분명히 알게 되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적었냐 하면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하여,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사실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게 적었습니다. 여러분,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믿을만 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아주 분명한 증거가 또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부활이에요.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면 어떻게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했다, 정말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성경에. 그 중에서도 아주 분명한 증거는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바울이 나중에 어느 날 획가닥 변해가지고 내가 부활한 예수님 만났다고 얘기하면서 그 이후에 모든 삶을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사용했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순교했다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습니까? 유대교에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전도 유망한 청년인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당시에 고난과 죽음의 길인 예수님을 어떻게 선택할 수 있냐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지 않았다면 설명될 수 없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증거가 있었다. 증언이 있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나 변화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거를 옆에 있던 제자들이 다 함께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또 하나, 구약 성경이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신약 성경 아니죠. 예수님 말씀하실 때 신약 성경은 없었습니다. 이건 구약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구약 성경 전체가 가만히 연구해 보면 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미가서 5장 2절은 아주 직접적으로 증거하고 있죠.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나오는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왕은 그의 근본이 상고의 영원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신적 기원을 가진 특별한 왕이 올 것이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누구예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난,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정도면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고 지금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들여서 살아가는 수많은 성도들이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 위에 든든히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진리 위에 든든히 서면 어떠한 이단의 유혹이 와도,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절대 그 믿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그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에게 영생천국 주심을 분명히 믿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이야기할 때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될 건 뭐냐 하면, 믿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사실을 믿는 그것을 아는 그 지적 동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알고 믿어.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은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근데 그 믿는 거는 영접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는데 그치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영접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아는데 그치는 믿음은 귀신들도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야고보서 2장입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도 하나님을 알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요. 그런데 주님으로 영접하진 않고 순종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믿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그런 믿음으로 주여 주여 해도 주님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 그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말씀에 복종하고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6장입니다. 시작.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정말 나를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내 말에 순종하고 살아야 그때 진짜 내가 너의 주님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내 삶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천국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맛볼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기쁨과 은혜와 만족과 행복과 평강을 누리고 천국을 맛보고 사는 거예요. 우리 찬송했던 것처럼 영생을 누리며 주 함께 살리라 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주님, 정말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게 확실하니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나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다니엘 세 친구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명령합니다. 너희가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용광로 이 풀무불에다가 다 집어넣을 거다. 그렇게 위협했을 때 다니엘 세 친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왕이시여, 우리가 저 풀무불에 들어가게 돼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내실 것이요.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낼 수 있다고 믿는 것도 믿음이지만 더 귀한 믿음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내 병을 고쳐주지 않아도 주님은 나의 여전히 주님이십니다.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이게 진짜 믿음이다.
여러분, 요셉도 어린 나이에 17살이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 인신매매 당해서 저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애굽으로 가서 종으로 살고 또 열심히 살려고 했지만 또 성추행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기도 했지만 절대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모든 것들을 이기고 꿋꿋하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39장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집에 사람이 있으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정도만 아니고 요셉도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가 그렇게 성적으로 유혹할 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하겠냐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큰 재난으로 열 자녀들이 다 죽었어요. 집이 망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병도 얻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욥의 믿음을 칭찬하는 거죠. 사탄아, 이 세상에서 욥과 같은 사람을 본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 가족이 세상을 떠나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자도 여호와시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라고, 내 곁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 곁에 두시려고 하나님이 불러가셨다고 나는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갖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서도 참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잘 섬겨서 더 복받은 게 아니에요. 건강해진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잘 된 게 아니에요. 세상의 물질로 축복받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가난해졌어요. 오히려 더 핍박을 받았어요. 오히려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분명하고 나에게 영생을 줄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심이 분명하니 나는 주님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더 좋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얼마든지 그 소망을 가지고 죽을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어떤 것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 그 아들까지 이 땅에 보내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이 확실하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배반할 수가 없고 믿음을 포기할 수가 없다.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알게 되면 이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의 구세주로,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오신 주님과 함께 말씀에 순종하며 동행하며 천국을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가장 그 이름 귀한 그